안녕하세요, 근쌤입니다. 오랜만에 피씨 카트라이더 강좌를 가지고 와봤는데요. 카트라이더에서 부스터는 빌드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인 만큼 부스터 게이지를 조금 부족하게 채워서 부스터가 부족해지는 경우가 생기면 그 주행은 상당히 어려워집니다. 이에 많은 분들이 이전 카트라이더 강좌 영상을 보시고 선생님, 한 코너에서 부스터 두 개를 어떻게 모으는 건가요? 라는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번 영상에서 부스터를 보다 잘 모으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카트라이더에서 부스터 게이지 충전량은 카트바디 자체의 게이지 충전량과 속도와도 연관이 깊지만 이번 영상은 드리프트의 기술을 통해 부스터를 빠르게 모으는 방법만을 다루었습니다. 피씨 카트라이더에서 부스터를 잘 모으기 위해서는 숏, 풀, 최적화 드리프트를 이해하셔야 하는데요. 이전 드리프트 기초 강좌 영상을 보시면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. 숏 드리프트는 말 그대로 짧은 드리프트를 말하며 속도를 감속시키거나 부스터 게이지가 조금 남았을 때 채우는 용도로 많이 사용됩니다. 그리고 풀 드리프트는 일반 드리프트를 말하며 부스터 게이지를 채울 때 사용하죠. 이러한 숏 드리프트와 풀 드리프트를 함께 사용해주면 부스터 게이지를 상당히 쉽게 채울 수가 있는데요. 피씨 카트라이더의 경우 물리엔진 특성상 드리프트를 두 번 하게 되면 두 번째 드리프트는 게이지가 상당히 빠르게 채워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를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해 바로 숏 드리프트를 먼저 사용해서 부스터 게이지에 시동을 걸어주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보다 자세하게 설명해드리기 위해 빌리지 고가의 질주로 가보겠습니다. 주행을 하시다 보면 코너에 진입하기 전 드리프트를 넣기 시작할 텐데요. 코너에서 일반 풀 드리프트를 하시기 전에 숏 드리프트를 먼저 해주세요. 그리고 드리프트가 끊어진 후에 풀 드리프트를 해주시면 이렇게 부스터 게이지가 시원하게 차는 걸 볼 수 있는데요. 이건 아주 오래전부터 많은 카트라이더 유저분들이 사용해온 숏 풀 드리프트라는 겁니다. 일반 드리프트만 했을 때와 숏 풀 드리프트를 했을 때 부스터 게이지가 차는 차이를 동시에 비교해보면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. 이러한 숏 풀 드리프트를 익히시면 한 코너에서 부스터 두 개를 모으는 것이 보다 수월해집니다. 카트바디의 게이지 충전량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보통 한 코너에서 부스터를 두 개 모을 때는 숏, 숏, 풀 드리프트 또는 숏, 풀, 풀 드리프트로 드리프트를 세 번 넣어서 부스터를 모으는데요. 코너에 진입하기 전 조금 멀다 느껴지는 부분부터 숏 드리프트를 해줍니다. 그리고 드리프트가 끊어지면 숏 또는 풀 드리프트로 하나의 부스터를 모아주고 이후 풀 드리프트로 하나를 더 모아줍니다. 처음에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 최적화 드리프트나 톡톡이를 익히시는 것보다는 쉬우니 조금만 연습해보시면 금방 감을 잡을 수 있을 거예요. 연습은 빌리지 고가의 질주의 넓은 코너 또는 더블유케이씨 코리아 서킷과 같은 운동장 맵에서 연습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추가적으로 고인물 분들의 경우에는 풀 드리프트를 최적화 드리프트와 톡톡이를 섞어서 가속까지 더해주는 방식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요. 이 방법은 이전 톡톡이 강좌 영상을 참고하셔서 함께 연습해 보시길 바랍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금바!